HDL 콜레스테롤, 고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은 좋은 콜레스테롤로 불리며 혈관 내에 축적된 LDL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운반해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이로 인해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일반적으로 남성은 사십 이상, 여성은 오십 이상의 HDL 수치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육십 이상일 경우 심장 질환 예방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. HDL 수치를 높이기 위해 가장 먼저 실천해야 할 것은 금연입니다. 흡연은 HDL 수치를 감소시키는 주요 요인입니다. 또한 매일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, 수영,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HDL 수치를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체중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며 특히 복부 비만을 줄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식단 면에서는 정제 탄수화물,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의 섭취를 줄이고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, 견과류, 올리브유 등 불포화 지방을 포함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지나친 음주는 오히려 HDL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절제해야 하며 필요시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식이 및 생활 습관을 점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